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는 욥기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욥기를 잘 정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 장은 하나님과 욥의 대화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여기서 트집 잡는 자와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우선은 욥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에서부터 하나님은 친구들이 아닌 욥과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자체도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고 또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집 잡는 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욥을 가리킨다는 해석이 오랫동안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욥기를 시작할 때 욥에 대한 묘사를 생각해 보면 이 해석은 뭔가 어색합니다. 실제로 욥은 불행과 고난을 주신 하나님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자녀와 재산을 잃었어도 욥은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라고 이 장 이십일 절에서 말하였습니다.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욥은 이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였다고 욥기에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욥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로 읽어오던 독자들에게 오늘 본문의 질문은 뭔가 어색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 학자들은 오늘 본문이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가 보다는 질문의 내용을 중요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트집 잡고 하나님을 탓하는 자란 하나님과 논쟁하여 하나님을 바꾸려는 자, 하나님을 가르치려는 자란 의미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가르치려는 자와는 확실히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하라는 말씀에 욥이 답한 사 절에서 더욱 이 점이 드러납니다. 사 절 새번역입니다. 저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주님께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손으로 입을 막을 뿐입니다. 욥은 하나님은 이래야 된다, 이래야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과 논쟁하여 하나님을 설득하거나 가르치려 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모습은 욥이 아니라 도리어 친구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권선징악과 인과응보의 신앙 원리에 따라 하나님을 이해한 것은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욥에게 닥친 불행과 고난에는 반드시 그 원인, 즉 욥의 악함이 있다고 단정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원리에 따라 섭리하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지나치게 되면 하나님을 자기 이해에 제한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욥기는 인간 이해에 하나님을 제한하려는 시도를 거부합니다. 그렇게 욥기 후반부에서 친구들은 하나님과의 대화에 아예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친구들에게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은 욥과의 대화를 통해 하나님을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몇 가지 원리로 설명하려는 시도는 참된 지혜가 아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처럼 우리가 가진 성경 지식과 영적 지혜를 기준 삼아 이 땅의 모든 교만한 자를 다 낮아지게 하고 사라지게 할 만큼 정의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이를 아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참된 지혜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손으로 입을 가리는 지혜로운 욥처럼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의 친구들처럼 자신들 가치를 절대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조차 자기들 분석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영적 교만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나 성도를 가르치듯 기도하지 않게 하옵소서. 자기 생각을 마치 하나님 뜻인 양 설교하는 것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 입을 가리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